반갑습니다. 쭌라이프의 쭌입니다. 자, 오늘 골프존 카운티 경남 여기 형님들하고 오늘 공치러 왔거든요. 제가 오늘은 9홀까지는 우리가 첫 홀만 한번 촬영하고 그 후반전부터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샷이 또 우리 많이 바뀌신 분이 있다 하니까 한번 잘 지켜봐 주십시오. 화이팅!
저 카트 길 보고 치실게요.
자, 골프존 카운티 경남에서 첫 홀 샷이 많이 예뻐진 우리 대동 사장님, 회장님 출발!
자, 대동 사장님, 파이팅!
Good shot! 진짜 많이 좋아졌네. <laughs> 예?
잘 봤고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약간 벙커 쪽.
Good shot!
자,
이야. 오!
네, 이렇게 벙커예요.
멋지다, 멋져.
네, 오른쪽 벙커.
<laughs> 벙커 좋잖아요. Good shot!
오른쪽.
오! 저 벙커까지 안
조금 벙커 전입니다.
저 딱 맞은 자리.
자, 첫 홀 세트나인 1번입니다. 제가 오늘 볼 3개만 갖고 왔거든요. 나가면은 캐디분한테 달라고 해볼게요. <laughs>
좋아요.
화이팅!
아니, 앞에 이래 다 잘 치시면은 나는 코믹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good shot!
첫 홀은 버렸습니다. 예. 됐다. 예? 날라가 버렸나?
교장 프로님, 바닥 카트
예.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이거 한번 몇번 와서 많은데, 이거 쉽진 않은데.
아, 이 거리가 얼마 안 되네, 보니까.
네, 짧아요.
신경 왼쪽으로, 그러니까 저 블루 가자니까.
예, 말씀하십시오.
오늘 우리 김준희 참 너무 잘 치고 있습니다. 계속 파, 파, 파 하면서 선을 잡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형님들이 너무 많이 봐줘서 마음 편하게 치고 있습니다. 이제 홀인원 하고 술 먹으러 가시다. <laughs>
허이, 오늘 핸디 줬더만 돈 다 따비는데.
오, 너무 왼쪽 갔다. 너무 왼쪽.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감사합니다.
내려간다.
오, 너무 왼쪽인데, 이것도 내려온다. 오, 럭키!
아사 목생의 진수야.
<laughs>
아, 우리 손대현 사장 홀인원
그래.
힘내시고.
그지?
화이팅! 아유, 좋다. Good shot. <laughs> 지금 하늘에서 뚝 떨어진다.
또 짧아요.
오늘의 주인공은 오 사장입니다. Good shot. 좀 많이 찍었는데, 조금 짧았어.
올라갔어요.
괜찮아, 괜찮아. 가시죠. 자, 골프존 카운티 경남. 자, 후반전은 이 형님들하고 촬영 모드로 가겠습니다. 누가 더 잘 치는지도 보시고, 또 웃음 모드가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잘 지켜봐 주세요. 화이팅!
자, 화이팅!
<laughs> 제가 했어요? 아, 큰일 났네, 근데. 와, 이거 잘 안 보인다.
애들이 못해. 아쉬움을 잘 되네.
나 이런 사람입니다. <laughs> 버리할 뻔했던 사람이에요.
머리 살 뻔했던 거.
할 뻔한 사람입니다. 자, 쳐도 되나, 근데? 응? 헤이. 급하다. 자, 첫 홀은 잘 죽습니다. 화이팅!
쉬어.
야!
자, 후반전에 잘 쳐보겠습니다.
화이팅! 티 갈아끼겠다. 못 봤네. Good shot! 야, 부드럽게 잘 치신다.
아, 이게 빠졌다.
오, 좋아, 좋아. Good shot! 오케이, 오늘 하나 빼야.
Good shot, 좋아요. 강원도만 되면 퍼졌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좋잖아,
Good shot. Nice. 쭉 내려가지고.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예. 짧았네. 짧았어.
Good shot. 내려온다.
준비.
한번 뺄게요. 네, 가겠습니다. 올리세요. 올리고.
아유, 짧아요.
짧아요. 아, 지금 내리막이 겁먹어갖고. 에이, 바보야. 하나 더 한다. 야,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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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진짜 쳤다.
한 노래 불렀는데. 아까비. 아까워, 그렇지.
오케이. 뭡니까?
보기.
오케이. 아이, 짧다.
이거 또 작게 치고, 길게 치고, 갑니다.
아, 나도 그러면 안 되는데.
아까본 버디가 보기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까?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부탁. <laughs> 아, 까비.
까비.
Good shot! 이야, 차 잡겠다. 오, 잘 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다음 타자. 오십시오. 와, good shot, good shot.
센터.
와, 이거 완전 빨래줄 샷인데. 너무 잘 갔다. 아, 이런, 세 번째 나는 되는 분위기인데, 이러면. 오,
화이팅!
힘을 많이 주는 것 같다, 아직. 떨어졌어요. Good shot! 어, 벙커.
네, 맞습니다. 벙커세요.
예?
벙커. 런이 나버려가지고, 들어가 버려.
Good shot! 이야, 잘 쳤다. 오! 아니, 벙커샷을 저렇게 잘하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자, 8번 주세요.
이번 홀도 쉽지가 않겠네, 뭐. Good shot! 아, 우측인데? 아쉽습니다. 하나 더 해저드?
와, 드라이버 장타니까
<laughs> 자, 버디 하나 잡자. 아,
Good shot! 자, 바운드.
들어가.
Nice on.
감사합니다. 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아, 퍼터 신이다, 퍼터 신이다.
예!
Good shot! 야, 이거 완전 100점 중에 300점. 1000점이다, 1000점.
자, 예.
정말 잘 쳤다.
치세요.
다음 됩니까?
준비되어 치세요. 샷!
야, 진짜 잘 쳤다. Good shot, good shot.
아빠 최고!
아, 부담스러워라. 큰일 났다, 이제.
인사하고 가야지 자꾸 잘 친대.
화이팅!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잘 쳤어요.
아, 잘 쳤습니다. 아, 깔아쳤습니다.
뭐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치면 안 됩니다.
아, 잠깐 이래 영상이라도 만들어야지. 잘 치는 거 보여줘야 되나?
그렇게 치면 안 됩니다.
그래야 또 인기가 있지. 잘 치는 거 보여줘. 그래야 내가 못 간다.
따라오지 마이소. 한 명만 하면 된다, 자. Good shot! 잘하면 내려오겠다.
반반이에요, 반반.
가보시다.
네, 해저드예요. 야!
아, 오늘 자꾸 가네, 이놈. 날로 묶고 가려고 하네, 계속. 어!
저도 해줘답니다. 왼쪽으로 가면 안 돼. 무조건 우측으로 가야 돼. 나 지금 저 튜브에 빠졌어. 아, 까비, 까비. 잘 쳤습니다. 하프! 와, 까비, 까비.
오케이.
하프.
저는 무기십니다.
<laughs> 아이, 못 살겠다, 진짜.
할 말이 없다.
아유, 씨. 안 맞네.
와, 보기.
포기했습니다.
대박.
네.
큰일 났다, 지금.
아이고, 보기도 축하받는다.
부도다, 이거, 한 방에. 부도날 판이다. 아, 축하드립니다. 어?
다들 너무 헤맸습니다.
이 어려운 코스에서, 어?
트리플.
트리플!
나도 에반가, 양파인가, 에바입니까, 양파입니까?
대박.
아, 씨. 집에 가가 에봐야 되겠다. <laughs> 내가 보기엔 될 일이 아니다, 지금. 아유.
자, 가보실게요.
그래가 죽는다고.
해저드 통합니다, 저번거든.
또 마음이 병질락하네, 갑자기.
형님도 절대 좀 잘 쳐야 되지.
마음이 막 거꾸로 병질락하는데.
영수 프로님 혹시 아까 18세 나온 거 안 보였죠? 아, 세이브요. 감사합니다. 살았대요, 고객님.
살았답니다.
네?
예.
고객님 분 살았대요.
굿샷.
자, 잘 봤습니다.
아. 자, 나도 힘 빼고 좀 다 좀 쉬자. 아, 드라이브가 안 죽는데, 오늘. 드라이브가 안 죽는데. 그래도.
자, 잘 봤습니다.
아, 덮어친다. 덮어쳐.
네, 좌측.
아, 쉽지가 않다. 됐다! 다 됐다! <laughs> 다 됐다! 파이팅!
아!
드라이브 안 보고.
우와! 됐다!
어우,
우와!
우와, 아이고!
우와! 한 바퀴만 굴러도 들어가는 건데. 아, 진짜
까비!
야, 이것도 다 하기가.
아유, 약하다!
돌감 좋다. 다시 한번 들어가면 난 되겠다.
여기.
강하게, 강하게, 투. 이렇게. 그래.
나이스!
돌아갔고, 아이고, 바보야. 자, 다음에는 요렇게 치자. Good shot! 기가 막힌? 치세요! 안 돼, 안 돼!
들어와야 돼.
에이, 안 된다. 안 돼, 안 돼. 하하, 봤죠? 나는 그러면 여기서 대각선으로 쏘겠습니다.
네, 바로 맞습니다.
아, 자꾸 또 붙이네.
그렇네, 땡기네.
예? Good shot! 들어오고, 내려왔고.
들어왔습니다.
좌측 오비죠? 좌측 오비.
네.
아, 진짜. 아, 여기 안 올라, 이제, 씨. <laughs> 아, 진짜. 아, 울고 싶다. 나 예상은 했는데. 오늘 또 울고 싶어지네. 내가 못 치나 놓고서 지금 <laughs> 골프장 하나 쏘여나오고 있다, 지금.
여기 시골 사람들은 올 때마다 싱글을 친다.
어, 그래.
여기는 그냥 또박또박 치면 좀 싱글이.
어.
안 갈기고.
제가 느낀 게 전반전에 너무 세게 치라니까는 꾸라신 게
예.
여기는 또박또박 치면 무조건 싱글이야.
아, 그거는 빨리 얘기를 해주시지.
아직 홀이 많이 남아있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막, 툭 갖다 대면 됩니다.
그래야 되네.
여기 거리가 짧아가지고.
아이고, 힘대로 때리더만 엄한 대로 나가고, 티는 자꾸 파네.
여기가 노물입니까?
롱홀이고요. 우드 브레이크거든요. 빨간 깃발 보고 치시면 좋습니다.
Good shot. 와, 잘한다, 잘해.
잘 쳤습니다.
따라갈 수가 없네. Good shot. 아주 잘 갔다. 잘 갔습니다. 자, 후반 힘을 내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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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와, 대박, 대박. 오늘 또 하나 보여주시네.
아이고,
버디는 아닌데 퍼트가 예술이다.
막, 힘이.
진짜.
자, 하나 찬스.
아직도 그런 찬스가 있습니까? 양파 찬스 아이가 나.
이발을 두 개씩 해갖고.
뭔가가 지금 안 된다. <laughs> 뭔지를 모르겠네. 드라이브가 확실했는데, 약간은 죽으니까. 나이스. 아하. 감사합니다.
바로 가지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 먹고 살겠습니다. 잘 먹고 잘 살겠습니다.
우리 집 빠져나가버리네.
<laughs>
아니, 내가 저,
오.
강남 아이언 상위로.
Good shot.
자, 요거는 내려옵니다. 저 정도면. 내려왔습니다. 도로 맞고 내려왔어요.
아, 별로 안 타.
자,
아, 제일 잘 쳤다. Good shot, good shot.
나이스.
아, 골프가 머리가 아니네. 아이고, 힘 빼고 치는 게 장땡이네, 보이.
Good shot.
자, 오, 티 앞으로 조금 갔어요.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그만큼 산 것만 해도 대단한 거다, 나도.
또 하실게요.
나는 죽어도 못 갔는데.
언니 클럽 좀 바꿔갈게요.
그렇지. 이래 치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파.
아, 아까 전에 진짜 버디 쳐서 거지같이 쳐가지고.
어디를 그래 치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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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laughs> 양파도 한 번씩 하고, 파도 하고. <laughs> 캐디님, 오늘가 누구죠?
고객님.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골리 먹는 거예요. 아유, 저또 볼 찼네. 그래, 잘 치라면 여럿이 잡는 거라. 자, 18홀 마지막 홀입니다. 제가 오너예요. <laughs>
오늘 제일 잘했어요.
아, 죽을 수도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쳐볼게요. 갑니다! 김국진 샷! 얘기하면서 좋다!
오, 맞네. 와, good shot!
자, 보시죠. 가는 거예요.
오, 대박.
와, 벌써 김국진 샷을 안 했네.
Good shot.
<laughs>
안 들어가. 나갔어.
됐어, 지금.
리듬이 딱 맞았어.
예.
셋, 의심 없이. 바로 그냥 가야지. 쓰자 말자, 의심 없이.
Good shot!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자, 왔어요? 뭐라고요?
내가 치게 나갔다고?
네.
잘 나갔잖아. 잘 갔는데 왜?
아, 옆으로 감켜버리고. Good shot! 빨래줄 샷! 자, 잘 갔다, 잘 갔다.
아, 좋았어.
화이팅, 화이팅! 잘 갔습니다. 아, 이거, 우측은 너무 이상하다.
그때가 됐어.
예. 오케이.
도로사, 목청에.
1번 분은 이거를 더 했잖아.
더 멀리 갔잖아요, 저때는.
1번은 나가버렸어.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1번 구에 의심을 주지 마라. 1번 구는
<laughs>
1번 치는 거는 그쪽으로.
최고로 맞은 거야.
좀 잘 맞았네.
같은 데로 가는 거야. 아, 미쳐, 미쳐.
너무 많이 봤다.
잘 쳤다. 와, 진짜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와, 아깝다. 나이스 파. 축하드립니다.
아, 오비 내가 망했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네.
아유, 좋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사장님,
자,
고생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 더운 날씨에 이거 골프존 카운티 경남에서 자, 한 말씀.
고생했습니다. 이도 날씨에, 자, 너무 힘들었습니다, 오늘 하루가.
<laughs> 예, 자,
힘들어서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예.
짱!